아니, 너무
크게 말해.
뭘 크게 말해?
이거 무슨 쌤이야?
뭐 하리보.
너 혓바닥이야?
몇 개를 가져가신 거예요?
두 개.
너 하나 먹을래?
이거 무슨 잡지예요? 선생님 뭘 먹다가 잡지인 거예요?
쟤도 드실래요?
선생님 뭘 같은데?
아니 이거 쓰레기구나. 아니에요. 아, 이건 먹을 사람.
아, 맛이 이상해.
아, 그러니까 두 개씩
뭔 맛이라고 생각해요?
아니, 홀수를 바로 메꿔 먹으니까.
홀수의
나는 같이 먹었는데.
근데 그것도 왜 잘라 드세요?
신기해서.
아니, 원래 애기랑 나눠 먹으려고.
왜냐면 와, 진짜 못 씹어드셔가지고.
쌤 사각형의 넓이를 할 거예요?
응. 네.
아, 선생님. 아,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토할 것 같은데 물 좀 마시고 안 되겠지? 네.
토해 그냥.
응, 알았어. 너 그래줄게.
자, 잘 봐. 사각형의 넓이인데 사각형은 사각형이라고 생각하지 않으면 돼.
삼각형 두 개.
삼각형 두 개. 그럼 평행사변형의 넓이. 야, 평행사변형 그 뭐야? 그 그림에서요. A랑 C를 한번 좀 연결해 볼래?
A랑 C.
어. 여기 A랑 C 연결 좀 해볼래? A랑 C 연결하라고. A랑 C 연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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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연결.
아, 진짜 토할 것 같아. 어떡하지?
A랑 C.
해.
연결.
아, 무슨 너한테 할 수밖에 없어. 옆에 있으니까.
아, 토할 것 같아.
야, A랑 C를 연결하면 삼각형이 몇 개가 되냐?
두 개요.
두 개가 된다. 하나는 그 하나 넓이 구하면 우리 방금 앞에서 하고 왔잖아. 2분의 1 A
어.
AC sin B.
AB의 sin X.
몰라요. A B sin X.
C sin C. C sin C.
그지? 근데 그거 몇 개 있는 거야 그냥?
네.
두 개 있는 거야.
두 개.
그래서 평행사변형의 넓이는 바로 증명되죠?
A sin X.
맞아? 맞아?
네.
평행사변형에서는 그러면 2분의 1 한다 안 한다? 안 한다.
안 한다.
근데 밑에는 좀 달라. 잘 봐. 대각선을 이용해서 구하는 거거든요. 그 너네 lecture 2번 잠깐 좀 봐볼래? Lecture 2번. Lecture 2번 잘 봐봐. 그 평행선을 그어서 사각형을 뭐 해놓은 거냐면 연장해 놓은 거거든. 그러면 이 FGH라는 사각형과 ABCD라는 사각형은 넓이가 서로 절반이 되겠지? 왜? 위아래로 양옆으로 넓이가 각각 똑같을 거잖아. 맞아? 그래서 그 대각선을 이용해서 넓이를 구할 때만 뭐 해주면 된다? 2분의 1 해주면 된다. 그 대각선을 이용해서 구할 때는 아무리 사각형이라도 2분의 1을 꼭 해주셔야 돼요. 아시겠죠? 뭐 그 차이입니다. 다 끝났어요? 9-1번 갈게요.
어,
아.
요거 하고 나 연습하기 또 풀게. 몇 개? 그럼 오늘은 연습하기 플러스 남은 그린이 다 숙제가 되겠죠?
대박.
와, 진짜 물 한 번만 마셔도
너무 많은 거 아니야?
자, 오른쪽 그림과 같은 평행사변형 ABCD에서 다음을 구하세요 라고 했습니다.
네.
1번부터 볼게요. ABC의 넓이요.
네.
ABC는 삼각형인데 지금 끼어있는 각이 60도고 나머지 변이 6이랑 12라는 거 알고 있지?
네. 네.
맞아? 그러면 뭐 하면 돼?
네.
삼각형이니까 뭐 곱한다?
네.
삼각형이니까 2분의 1 곱한다. 거기에다가 끼어있는 두 변과 그 60도의 무슨 값?
나이.
사인값. 아픈 척하지 마셈.
아니 근데 진짜로.
사인 60도가 얼마예요?
2분의 루트 2. 아, 2 루트 3, 루트 3, 루트 3, 루트 3.
2분의 루트 3.
2분의 루트 3.
5.
그럼 약분하고 약분하니까 넓이가 얼마가 될 거야?
네. 15 루트 3.
15 루트 3이 될 거야. 그러면 삼각형이 15 루트 3이라면 평행사변형의 넓이는 얼마가 될 거다?
30 루트 3.
30 루트 3이 될 거다.
루트 3.
그 다음 example 9-2번입니다. EFGH는 ABCD의 꼭지점을 지나고 대각선에 평행한 직선을 그어 만든 것이다. 자, A값부터 구할게요. 그 A랑 똑같은 길이 A 얼마?
15.
15. 그 다음에 B는 12.
12.
X는?
60.
그치, 60. 왜? 평행하게 그었으니까 동위각 각각이요. 자, 그럼 EFGH부터 가겠습니다. EFGH 사각형이 무슨 사각형이게요?
평사.
평행사변형입니다. 그러면 평행사변형이니까 나누기 2 해, 안 해?
아니.
나누기 2 안 해.
아,
그냥 두 변과 그 끼인각의 사인값만 구해주면 돼. 맞아? 나 1, 2, 3번 했으니까 바로 갔다 4번으로 건너뛴다.
네.
어.
그 두 변이 누군데? 하나는 뭐하고 하나는 뭐? 하나는 뭐하고 하나는 뭐?
하나는 뭐?
15.
하나는 15, 다른 하나는 12.
12.
그 끼어있는 각 몇 도?
60도.
60도. 사인 60 곱하면 되지. 맞아?
네.
2분의 루트 3.
사인 60 얼마니까 2분의 루트 3이니까 약분하니까 얼마가 될 거다?
2분의 루트 3.
90 루트
90 루트 3.
루트 3.
3이 될 거다. 그러면 5번 사각형 ABCD는 그 EFGH의 몇 분의 몇?
오. 2분의 1.
2분의 1이니까 얼마?
45 루트 3.
45 루트 3입니다. 이제 9번 갈까요?
예제 9번 얘들아, 나 그림은 안 그릴게. 우리가 지금 구하고 싶은 게 뭐냐면 ABO의 넓이거든요. 그 ABO의 넓이가 걔가 평행사변형이기 때문에 그 전체 몇 분의 몇이 돼 이게 ABO가?
4분의 1.
그치.
4분의 1.
가 되겠지. 그럼 우리는 ABCD만 구하면 되겠네. 평행사변형이고 6과 12 그 사이에 끼어있는 각 몇 도?
60도.
오케이, 가자. 야, 평행사변형이니까 2분의 1 한다 안 한다?
안 돼.
안 한다. 6 곱하기 12. 네, 그 끼어있는 각 사인각 2루트 3 아니고 2분의 루트 3?
곱하기 2루트 3. 2, 아, 2분의 루트 3. 개그, 아니, 개그할 필요가 없지.
그러면 얘랑 얘랑 약분하면 3이니까요. 평행사변형의 넓이는 36루트 3이 될 거거든요. 그거에 다시 한 번 더 몇 분의 몇 하면 된다?
네.
아, 4분의 1.
4분의 1 하면 된다. 해서 얼마가 될 거다?
4분의 1 9루트 3.
9루트 3이 될 거다. 나 밑에 유제 잠깐 남겨두고 얘들아 뒤에 거 먼저 좀 하고 갈게. 연습하기요.
어. 아니다.
선생님 4번 너무 어려워 보여요.
아,
아니에요.
4번?
4번은 근데
9, 10, 11 똑같이 하겠습니다. 9, 10, 11.
네.
삼각뿔이에요?
와, 죽을 것 같아요.
안 죽어요?
진짜로. 진짜 죽을 것 같아. 하리보가 튀르키예에서 만들어졌어요?
와, 그 하리보 하니까 생각난다. 우리 언니가 있잖아.
하리보 어딜 거 같은데?
우리 언니가 대학생 때 그 유럽 여행 막 갔었거든. 막 친구랑 둘이서 막 여러 나라 돌아다니면서 거의 한 한 달 정도?
벨기에인가 거기인가. 네.
유럽 여행을 갔었거든요. 근데 그 유럽 여행 가면 이제 막 독일 뭐 이런 데 막 돌아다니잖아. 근데 그런 데 가면은 이제 한국에 없는 하리보들 맛이 막 엄청나게 많대.
감초 젤리.
막 타이어 맛도 있고.
예?
그건 또 뭐예요?
수박 맛이 그거 아니에요?
아무튼 하리보에 우리나라에 없는 맛들이 엄청 많대. 근데 우리 언니가 그때 한창 우리 언니가 그때 모쏠이었거든요. 지금 뭐 내년에 결혼하지만.
예?
모쏠이었는데 그때 언니가 좋아하는 그 짱남이 연하남이었어. 한 살, 몇 살 어렸는지 모르겠어. 근데 같은 대학교에 있는 연하남이었어. 걔 준다고 하리보를 거의 한 2만 원어치를 독일에서 산 거야.
2만 원이면 10개밖에 안 되는데.
그거는 한국 가격 아니야?
똑같은 거 아니에요?
그게 싸요?
독일이 비싸요?
몰라요, 나도.
그냥 뭐.
아무튼 젤리를 졸라 많이 사온 거야. 그래가지고 걔가 갖다 줬어요.
그래서 샀어요?
성공했어요?
샀어요?
그냥 그 좋아 짝사랑의 상태로 끝. 지금은 다른 남자랑 결혼돼요. 내 결혼 안 해.
내일이요?
너는 그냥 말하지 마.
아니 왜?
간다. 삼각뿔이 서로 직교하고 30도 45도일 때 OB가 루트 6일 때 삼각뿔의 부피를 구하세요. 자, 일단은 뿔의 부피를 구해야 돼. 우리 뿔의 부피 구하는 방법 좀 한번 좀 생각해보자.
밑변
일단 부피라는 것 자체가 밑넓이 곱하기 높이거든요. 맞아?
높이 곱하기 3분의 1?
근데 뿔이니까 뭐 곱해줘야 돼?
3분의 1.
3분의 1 곱해줘야 돼. 3분의 1 밑넓이 높이거든. 맞아? 맞아? 이 밑넓이가 어디가 될 거야? 여기가 될 거야.
6 3
그치? 높이가 어디가 될 거야? 여기가 될 거야. 그럼 이제 알아야 돼. 잘 봐. 자, 근데 밑넓이는 있잖아. 밑면은 직각삼각형이긴 직각삼각형인데 이 각도가 지금 몇 도니? 여기 몇 도니?
45도.
45도니? 그럼 여기도 45도겠니? 맞아?
45도.
그러면 지금 밑면이 이런 상태거든.
밑면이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에요.
직각 이등변 삼각형이면서 한 변의 길이가 얼마임? 루트 6.
한 변의 길이 루트 5. 예?
이런 상황이거든, 밑면이.
네. 네.
야, 그럼 밑넓이는 바로 나왔다.
3.
그치? 왜냐면 그냥 밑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2 하면 되는 거니까 밑넓이는 루트 6 곱하기 루트 6 곱하기 2분의 1.
3.
근데 루트 6 곱하기 루트 6이 6이잖아. 맞아?
네.
그럼 밑넓이가 얼마 될 거야?
3. 3.
3이 될 거야. 이제 높이만 찾으면 돼. 자, 근데 높이를 찾으려고 보니까 저 높이 자체도 뭐냐면 특수각이거든. 맞아? 어떻게 된 상황이야? 저 높이는
30, 60, 90.
이렇게 된 상황이면서 우리는 어디를 구해줘야 돼? 여기 구해줘야 돼. 맞아?
네.
길이비가 어떻게 되니? 1대 루트 3대 2가 되지.
1대 루트 3대 2.
맞아?
0.
그럼 우리가 구하는 저 높이를 뭐 OA 잡으면 OA 대 루트 6은 몇 대 몇이 될 거야? 1대 루트 3이 될 거야.
루트 3.
내항의 곱 외항의 곱이니까 OA는 얼마가 돼야 돼?
루트 2요.
루트 2.
루트 2가 됩니다. 그래서 삼각뿔의 부피라고 하면 3분의 1에 밑넓이 3, 높이 루트 2 약분하면 얼마가 될 거다?
루트 2.
루트 2가 되겠다.
루트 2.
단위라고 하면 세제곱 센티미터. 아우 씨.
아 진짜 물 좀 마시고.
자, 10번입니다. 혹시 기억하십니까? 4분의 1, 4분의 1, 8분의 1, 8분의 3?
4 4 4 8 3 2 3 8? 너무 아니 배점수는 그렇게 외우는 거지. 4 4 4 3 2 3 8? 아닌가? 3 5 3 8? 3 2 3 5?
그게 여기에선 안 되는데요?
우와, 냄새 좋다. 뭐? 꿈 꿈도 이상하다. 못 맞춰.
자, 우리가 구하는 넓이가 AMN의 넓이인데요. 저 AMN이라는 애가 전체 평행사변형에 여기는 4분의 1, 여기 4분의 1, 여기 8분의 1, 여기 8분의 3이다 라는 거 혹시 기억하시나?
아니요.
맞아?
예?
얘 왜 그렇게 되는지 기억해?
아니, 그 이유는 기억이 안 나는데.
그렇게 안 배워.
얘 왜 그렇게 되는지 기억하냐고.
그렇게 안 배웠는데. 네?
뭐지 그게?
평행사변형의 넓이를 1이라고 잡을게요. 오케이?
예.
반으로 나누면 각각의 삼각형이 얼마 얼마 되니?
2분의 1.
2분의 1, 2분의 1 되니? 거기에 다시 한 번 더 중점이거든? 그럼 얘 넓이 얼마 되게?
4분의 1.
4분의 1 되겠죠. 4분의 1. 마찬가지로 반으로 나눴을 때 위쪽도 2분의 1이잖아. 근데 얘 다시 한 번 더 중점이니까 연결하면 얼마가 될 거야? 여기 또 4분의 1이 될 거야. 자, 그럼 여기서 이걸 알아야 돼. 밑변과 높이가 각각 2배가 되고 밑변도 2배, 높이도 2배가 되면 삼각형의 넓이는 몇 배가 된다?
제 4배.
4배가 된다라는 거를 알았을 때, 자, 이렇게 반으로 나눈다고 치자. 오케이? 이거 있지? 이 작은 삼각형과 이 큰 삼각형이 중점이라는 이유로 밑변도 2배, 높이도 2배가 된 상황이지? 맞아? 그럼 넓이는 몇 배 차이 날 거야?
네.
4배 차이 날 거야. 그러면 이 큰 반쪼가리 삼각형도 평행사변형의 절반 2분의 1이라고 할 수 있잖아. 맞아? 그거의 4배가 줄어들면 이쪽이 얼마가 될 거냐고. 8분의 1이 될 거라고.
8분의 1.
맞아?
네.
2분의 1에 4배가 줄어들잖아. 그럼 8분의 1이 되겠지. 그럼 가운데 건 어떻게 찾으면 돼? 전체에서 4분의 1, 4분의 1, 8분의 1 더해서 빼버리면 돼. 그럼 이거 더하면 8분의 5 나올 거. 8분의 5 나올 거거든요? 그거 빼면 얼마야? 8분의 3이지. 맞아? 응. 그러면 결국엔 지금 우리가 구하는 AMN이라는 삼각형은 전체 평행사변형의 몇 분의 몇이 될 거다?
아, 8분의 3.
8분의 3이 될 거다. 그럼 얘만 알면 되겠지. 맞아? 맞아?
여,
오케이. 야, 이 길이가 8이면 이 길이도 얼마가 될 거야? 8이 될 거야.
7, 8,
지금 끼어있는 각이 30도기 때문에 평행사변형은 2분의 1 안 하지? 맞아? 두 변과 끼어있는 각의 사인값 그거에 8분의 3이야.
8, 8, 10, 사인 30,
맞아? 근데 얘 얼마야?
2분의 1, 2분의 1,
사인 30. 2분의 1이지. 그러면 얘랑 얘랑 약분하면 사라질 거고 얘랑 얘랑 약분하면 5가 남을 거니까 삼각형의 넓이는 얼마가 될 거다?
5, 15, 15, 15.
15가 될 거다. 그 다음은 11번입니다.
현재 와리보, 와리보.
와하하하. 4대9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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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떻게 생각해? 4대9.
몇 회예요?
4대 9요?
누구랑해요? 4 대구.
삼성.
대구.
대구. 아, 대구에서 했어요. 아, 아, 진짜 대구에서 해요?
대구. 4 대구.
아니요, 사직일걸요?
아, 뭐야?
아, 아니네요. 대구네요.
어, 뭐야? 맞췄네. 와, 멋진 걸 4대 9.
아, 11번입니다.
대구 경북 라이온즈 파크. 한화생명 볼파크. 오, 다 외웠다. 창원 NC파크. 롯데는 모르겠다.
롯데요? 롯데 그냥 사직인데요?
아, 너무
뭐 노잼이야.
LG도
잠실이면서.
종합운동장. 잠실 야구장. 어, 그렇네. 우리 잠실 야구장이네.
예제, 아, 뭐야, 11번 연습하기 11번. 오른쪽 그림과 같이 두 대각선의 길이가 12와 9인 사각형의 넓이 중 가장 큰 값을 구하세요 라고 했습니다. 대각선을 이용해서 있잖아, 사각형의 넓이를 구하려면 얘들아 그 각도를 어디로 바라봐야 되냐면 두 대각선 사이에 끼어있는 이 각도로 바라봐야 되거든.
그 뭐예요?
그러면 x요.
아,
그러면 이 사각형의 넓이를 어떻게 구할지부터 먼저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자. 뭐야? 졸라 억지 기침.
아니에요. 진짜 물이 필요해요.
졸라 억지 아니야 이거? 거의 그냥 온갖 힘 다 써가지고 침이나 삼키세요.
물이 필요해요.
그렇지, 물 한 잔 먹어줘야지 앞에서. 뭐?
아,
쟤 부분 섞어.
왜? 그건 안 돼?
뭐야, 좀 방금 미연이었어. 기아 챔피언스 필드.
똥 잘 먹어.
미연이 아니야?
왜? 간다.
아, 아,
자, 사각형 넓이 어떻게 구할 거냐면 대각선이니까 2분의 1 해, 안 해?
안 해요.
해야지! 네가 그러니까 물을 못 먹는 거야.
합니다.
2분의 1. 에? 야, 너 던질 거 없냐?
아니, 왜요? What's the matter?
12와 9. 그 다음 그 끼어있는 각의 사인 값이거든요? 맞아?
네.
근데 잘 봐. 그럼 이 넓이는 있잖아. 어떤 값에 의해서 뭐 넓이가 계속해서 달라질 수밖에 없냐면 사인 값에 의해서 넓이가 계속해서 달라질 수밖에 없거든.
사인.
그럼 우리는 뭘 구해야 되냐면 넓이의 최대값을 구해야 돼. 그 최대가 되려면 이 사인 x 값도 무조건 뭐여야 돼?
90 최대값.
최대여야 돼. 그럼 잘 생각해봐.
90도 아닌가요?
사인의 최소값은 얼마였어?
0.
0이었지. 사인의 최대값은?
90 아니에요.
1.
아, 그러면 얘가 1일 때가 최대겠구나.
저 1이 최대값. 아.
예?
아, 근데 90도일 때 1 아니에요?
그 90도가 1이거든.
아, 그쵸. 역시 난 틀리지 않았어.
맞아? 맞냐고. 맞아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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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냐고.
맞습니다.
그러면 뭐야? 최대값 얼마? 50? 다 하겠죠?
54.
와.
그럼 끊어주세요, 영상.